만드는 거 우리 같이 했잖아요, 그죠? 그 응원법을 만들면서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아리송했던 곡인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가끔 보면 지금 요 최근에 투어를 하면서는 이 노래가 찐이야나 네가 왜 거기서 나오보다도 떼창이 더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진짜 신기하다니까요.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지? 와, 진짜 내 사람들 폼 미쳤다. 진짜 내 사람들 폼 미쳤습니다. 이게 그리고 오늘 이 노래를 처음 들으신 분들도 이제 막 어디서 따라해야 될지 아시겠죠? 그죠? 이제 큰일 났습니다. 집에 가실 때 계속 폼 미쳤다, 폼 미쳤다, 나 오늘 폼 미쳤다, 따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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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이거 그냥 큰일 났습니다. 이제 수능 치신 분들도 수능 금지곡이에요, 이제. <laughs> 제 콘서트니까 좀 자랑 좀 할게요. 자, 이 분위기를 <laughs> 이어가지고 이 집 앨범에 있는 노래를 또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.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앨범을 막 그때쯤 내려고 막 처음부터 완전 계획했던 건 아닌데 이제 대충 체력을 아끼시는 분들이 보입니다. <laughs> 목소리를 아끼시는 분들이 이제 보이네요. 괜찮아요. 신나게 놀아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아껴 쓰세요. 그 중에서 이 노래를 한번 불러드려볼까 합니다. 자, 8번 트랙 주세요. 겨울을 보낸 철새처럼 결국은 제자리로 돌아가네. 시치미 뚝 떼고 앉아있는 듯해 모두 잊은 듯이 나만 그 순간에 남겨진 것 같아. 잊혀진 어느 날 시간이 가면 다 지워지나요? 그 아팠던 마음까지도 걱정 말아요. 내가 기억할게요. 우리 함께 했던 그날 그 순간을. 멈추지 않는 시계처럼 오늘도 째깍째깍 돌아가네. 어디로 가는지 몰라도 여전히 난 이렇게 걸어가네. 시침이 뚝 떼고 앉아있는 듯해 모두 잊은 듯이 나만 그 순간에 남겨진 것 같아. 잊혀진 너는 나 시간이 가면 다 지워지나요. 그 아팠던 마음까지도 걱정 말아요. 내가 기억할게요. 우리 함께 했던 그 모든 순간.